탈모 치료할 때 이제 가장 빠른 자가 진단법이 머리카락을 뽑아보는 거나 빠진 모발을 세어보는 거거든요. 하루에 한 30개에서 50개 정도 빠진다라면 괜찮습니다만, 한 80개에서 100개 정도 이상이 빠진다라면 그건 이제 탈모라고 일단 자가 진단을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샴푸나 샤워하고 나서 바닥에 빠진 모발들이 많다라면은 빨리 병원을 내원하셔가지고 전문적인 진단을 통해서 탈모 여부를 검사하시고 관리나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맞겠습니다.